네, 안녕하세요. 무학교회 고등부 부회장 구자연입니다. 오늘은 어, 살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는 찬민이의 일상을 한번 같이 볼 텐데요. 함께 가보시죠. 찬민 씨.
어, 뭐야? 어쩐 일이세요? 아, 무학교에서 나왔구나.
아니, 찬민 씨가 살면서 단 한 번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사람이라는 그런 소문이 들어서요.
음, 소문이 벌써 거기까지 났어요? 절대 스트레스 안 받아요.
아니, 찬민 씨 근데 오늘 보니까 등굣길인 것 같은데 이거 마이도 안 입고 패딩 입어도 돼요?
아, 괜찮아요. 설마 추워서 입는 건데 뺐겠어요.
오케이, 그럼 가보시죠.
어, 안녕하세요.
왔어? 어, 열어봐. 마이가 없네. 벗어.
네.
아, 이제 찬민 씨, 이거 아까 패딩 안 뺏기신다고 그렇게 자신을 하시던데.
네. 아, 괜찮아요. 뭐 시원하게 좋죠 뭐.
아니, 지금, 지금 삼 도인데 시원하다고요?
에이, 지금 여름이에요. 무슨 소리세요?
와, 정말 대단하시다. 이거까지 참으신다고.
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전 절대 화내지 않습니다.
야, 알겠습니다. 그럼 계속 지켜볼게요.
아, 왜 이렇게 안 받아?
어, 찬민 씨.
어, 뭐야? 학교에서도 찍으시네요?
아, 그럼요. 저희는 밀착 취재를 합니다. 그 혹시 누구랑 통화하시려고?
아, 당연히 방금 여자친구죠.
아, 여자친구요? <laughs> 여자친구가 있어요?
예, 저도 말도 안 되는 거 아는데 뭐 그렇게 하라는데 뭐 해야죠.
아, 설정을 잘못 잡았네요.
<laughs>
근데 왜 전화 안 하시고 왜 그렇게 가만히 있는 거예요?
어, 전화를 안 받아요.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원래 에이, 설마요.
아, 벌써 헤어지는 건가요? 아, 아 그러면은, 어, 이제 곧 수업인데 이제 안 들어가시나요?
그런 말 해도 되는 거예요? 이제 들어가야죠.
아, 네, 알겠습니다. 화 안 나셨죠?
아, 당연하죠.
아, 네.
음.
어, 찬민 씨 근데 지금 얼굴 보니까 핸드폰 때문에 좀 스트레스 받은 것 같은데?
에이, 설마요.
아니에요?
안 그랬어요.
받은 것 같은데? 받은 것 같은데?
아, 뭐야. 어, 뭐야? <laughs> 나 저기 아트박스 사장인데 자신 있어? 들어와. 아니, 아니, 죄송합니다. 수고하세요.
<laughs> 아, 저 근데 그 아까 어깨빵 부딪히면서 지금 화 나신 것 같은데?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화냈다 맞아 죽어요.
아, 화 나신 것 같은데?
뭔, 아, 아니라니까요. 아, 사람 눈치가 있어.
아, 아, 일단 알겠습니다. 그럼 같이 가시죠.
네, 갑시다.
네, 이곳은 김찬민 씨의 집 앞입니다. 지금 김찬민 씨가 오고 있는 중인데요. 과연 그는 집 안에서도 스트레스를 받, 받지 않는지 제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.
찬민 씨.
어, 뭐야? 집까지 따라오시게요?
아, 그럼요. 저희는 항상 밀- 오늘 하루 종일 밀착 취재를 합니다. 저희는 그쪽이 화날 때까지 뭐 제가 말 끊었는데 뭐 화나신 거예요?
아, 저는 절대 화를 내지 않는다고요.
아, 그-
아,
아, 아주 좋습니다. 이제 집 가시는데 어디 한번 끝까지 보겠습니다.
네. 아, 네. 왔어. 어, 밥은 먹었고, 엄마 방금 장 보고 왔어. 네, 먹었어요. 어, 뭐야?
너 변했어.
아니, 갑자기? 아, 아, 또 왜 그러는데?
또라고?
아니, 아, 나 이유를 모르겠어.
몰라? 헤어져.
아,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야. 아, 이건 아니라고. 아!
보셨죠, 여러분? 결국 모든 이가 화를 내게 돼 있습니다. 찬민 씨, 찬민 씨, 괜찮으세요? 스트레스의 하루였던 찬민이와 구자연이었습니다. 저는 이만 찬민이 위로 좀 해주러 가야겠네요. 찬민아, 고생했어.